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놓으시면은 제 영상을 빠짐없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까만 좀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제가 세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신상 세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언화분 세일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시중에서 구하기 힘든 명품 화분까지 제가 천천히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 네, 1번 소개하겠습니다. 1번은 작은 애들부터 갈게요. 요런 애들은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입구가 5.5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내경 잴게요. 내경이 5.5입니다. 5.5 보시면 되세요. 화분 전체 사이즈는 한 7이나 8 정도, 한 8cm, 8.5 정도 나와요. 화분 전체는. 그렇지만은 내경이 입구가 한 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이런 사이즈입니다. 보세요. 이게 여기 리본 때문에 걸려서 안 들어가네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종이컵을 놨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거 1번이었습니다. 1번은 개당 12,000원씩이고요. 5종에서 6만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갈게요. 네, 양이 없습니다. 얘네들은요. 그 다음에 2번 가겠습니다. 2번은 또 이렇게 요것도 주물럭분이에요. 요거 주물럭분이고요. 꽃분입니다. 이렇게 꽃이 있고 얘도 입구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입구 5.5 보시면 되세요. 요것도 5종에서 이렇게 5개 해서 6만원 가겠습니다. 개당 12,000원씩 계산한 거예요. 네, 이번에는 또 예쁜 프로방스 화분 가겠습니다. 얘네들 액세서리죠? 화분이기도 하지만 액세서리이기도 합니다. 저는 액세서리라고 보는데요. 입구 한 3cm 나오는 애들이에요. 쬐끄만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이런 애들 만들기가 더 힘들답니다. 이렇게 3번에 개당 15,000원씩이라서 제가 두 개씩 묶어봤어요. 이렇게 두 개 3만원 가겠습니다. 3번, 요거 4번이고요. 조금 해드립니다. 5번이고요. 5번입니다. 요거 6번이고요. 요런 애들은 그냥 화분 속에다가 올려놔도 예쁘고, 맨 앞에다가 그냥 액세서리로 쬐끄만 잎꽂이들 하나씩 심어가지고 놓으시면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두 개에서 3만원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갈게요. 7번은 언화분입니다. 언화분을 제가 오늘은 언화분 세일 많이 해드릴 거예요. 얘네들 개당 요거 하나만 32,000원 나왔던 애입니다. 요거 32,000원 들어왔던 애고요. 요런 애들은 요거는 16,000원 들어온 애고요. 요거 16,000원 들어온 애고요. 이렇게 요거 3개 묶어가지고 6만원 가겠습니다. 3종에서 6만원 갈게요. 굉장히 저렴하게 소개하니까는 요런 애들 이쁜 애들 드리세요. 원화분은 물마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참 예뻐요. 예쁜 화분입니다. 7번이고요. 그 다음 8번 가겠습니다. 8번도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얘가 한번 볼까요? 얘는 16,000원짜리고요.
얘는 또 26,000원짜리네요. 요건 또 26,000원 들어온 애입니다. 요런 애들은 조금 사이즈가 좀 커요. 밑둥이 좀 큽니다. 26,000원, 요거 32,000원. 이렇게 얼추 계산을 해도 6만원이 훨씬 넘어가죠. 그래도 요거 그냥 가격 따지지 않고 이렇게 3종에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오늘은 언합은 세일하는 날입니다. 여태 못 드리신 분들 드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9번 가겠습니다. 9번도 3개 이렇게 묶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 한번 해주세요. 요런 애들입니다. 일일이 제가 재드리지를 못하니까 너무, 너무 많으니까는 재드리지를 못합니다. 요런 사이즈고요. 여기 또 쑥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3개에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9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10번 가겠습니다. 10번은 이렇게 타원형 이런 분에다가 이렇게 3개 묶어서 이것도 6만원 세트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건 다 6만원 세트예요. 이렇게 보시면 쏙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런 종이컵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사이즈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개에서 6만원 가겠습니다. 11번이요. 11번은 또 이렇게 큼직한 애 하나하고, 네, 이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얼마에 들어오네. 24,000원 판매하던 애요. 얘도 낱개는요. 그런 애들입니다. 그런 애들하고 이렇게 큼직한 애하고 얘는 가격을 모르겠네요. 제가 이렇게 3개 묶어서 하여튼 6만원 가겠습니다. 가격이 척 봐도 언뜻 봐도 저렴하죠. 굉장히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11번입니다. 네, 이번에는 12번 가겠습니다. 12번 가겠습니다. 12번 이런 애들이고요. 요것도 3종 묶어서 6만원 세트로 묶었습니다. 가격은 제가 일일이 뭐 하나 말씀 안 26,000원 나가던 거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하나가 좀, 요거 16,000원짜리인가요? 얘가 16,000원짜리입니다. 요건 좀 큼직한 사이즈죠. 요것도 3개 묶어서 이렇게 해서 6만원 가겠습니다. 할인들 많이 했으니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얘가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에다가 키는 얼마나 나오나요? 키는 한 10cm 정도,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요런 애들입니다. 입구는 보통 다 한 8cm 내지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3종 묶어서 요거 6만원 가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제가 세일을 묶었으니까요. 요런 기회에 연합은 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13번 가겠습니다. 13번은 사이즈가 조금 큰 애입니다. 얘네들은요. 요거는 3개 묶어 65,000원 가겠습니다. 키들이 좀 커요. 얘네들. 입구는 거기서 거긴데 키들이 좀 큽니다. 요거 10이 나오고요. 얘는 11.5 나오고요. 요거는 한 10.5 정도, 얘도 거의 11 가까이 다 나옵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입구도 한번 재드릴게요. 종이컵을 제가 한번 놓았어요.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가고 여유도 있고요. 입구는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한 10cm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3개 묶어서 요거는 65,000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14번 갈게요.
이거 해바라기죠. 해바라기가 이렇게 한 송이, 두 송이, 여기 또 꽃몽오리가 세 송이가 있습니다. 이런 예쁜 분입니다. 사이즈 큼직하고요. 요거는 한 개에 5만원 가겠습니다. 큰 사이즈는 잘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세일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큰 사이즈는 입구 한 10이고요. 높이 보시면은 높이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5만원 나가겠습니다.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또 예쁘기도 하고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하나하나 보시면은 다 예뻐서 진짜 어느 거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분입니다. 다 갖고 싶은 그런 분이죠. 원화분이요. 저렴하게 제가 묶었으니까는 좋은 기회에 들어오셔가지고 얼른 찜해 가세요. 이런 애들 아주 예쁩니다. 아주 하나하나 보면은 참 예쁩니다. 15번 가겠습니다. 15번은 성공방이고요. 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노란 색깔, 오렌지 색깔, 하얀 색깔 이렇게 세 개를 묶겠습니다. 세 개, 한 개당 44,000원이에요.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세 개를 한꺼번에 한 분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또 요거 말고도 여기가 조금 있긴 하지만은 많지는 않습니다. 네, 요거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세 개 묶어서 요거 13만 2,000원이에요. 네, 13만 원에 가겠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화분이 이렇게 커졌어요. 입구가 큼직합니다. 종이컵 한번 놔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이런 분이고, 제가 줄자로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한 12 보시면 되세요. 12에다가 높이도 한 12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어서 너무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분이 단단한 그런 분입니다. 다리도 아주 예쁘게 돼 있죠? 튼실하게 돼 있습니다. 화분이 튼실합니다. 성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꽃을 참 예쁘게 달았네요. 네, 16번 가겠습니다. 16번은 이렇게 또 원통형으로 돼 있어요. 아주 큼직하면서도 예쁘죠? 올라갈수록 이것도 좀 커졌습니다. 입구가 커져가지고 큼직한 애를 신기 좋은 그런 분인 것 같아요. 또 몸판에 과하게 유약칠이 안 돼 있어서 굉장히 잘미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건 한 개당 56,000원이에요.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두 개를 한꺼번에 한 번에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끝에 조금 띄어서 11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 낮게 하시면 56,000원씩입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한 14가 넘게 나오죠? 요거 한번 볼까요? 14가 넘게 나옵니다. 높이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도 한 11.5, 12가 좀 안 나오네요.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높이입니다. 화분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화분이 다리가 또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돼 있어서 아주 화분이 튼실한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요거 두 개에서 11만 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자주 안 나오는 애니까 나 있을 때 얼른 찜해 가세요.
네, 17번은 뚱딴지 공방입니다. 이렇게 롱분으로 두 개가 나왔고요. 한 분이 두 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7번은 요거 개당 5만원짜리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있죠? 입구가 한 9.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죠? 화분이 다리도 이렇게 또 이렇게 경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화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한 분이 두 개를 하셔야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두 개를 묶어봤어요. 17번은 두 개를 묶어서 요거 10만원에 가겠습니다. 10만원 갈게요. 18번입니다. 18번도 롱분이고요. 이렇게 뚱딴지 공방입니다. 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다리도 튼실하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뚱딴지 로고도 있죠. 요 화분 참 예뻐요. 다 여기 심어 놓으면은 18번이고요. 요거는 개당 34,000원씩입니다. 한 개당 34,000원인데 요거 두 개 쌍으로 나가겠습니다. 양이 없어서 제가 쌍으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입구 한 9.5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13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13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실제 높이는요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요것도 68,000원이에요. 근데 65,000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 묶었으니까 할인 조금 해야죠. 해드려야죠. 네, 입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가 또 주름이 약간 잡혀가지고 살짝 조금 입구가 좀 이렇게 벌어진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도 아주 처리를 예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견고합니다. 뚱딴지 화분은 마감도 좋아요. 그 다음에는 또 19번 가겠습니다. 19번은 요런 애들입니다. 요런 애들을 제가 4개를 묶어봤어요. 요거 4개뿐이 없어서 제가 4개를 한 분이 가져가시라고 4개씩 묶어서 개당 22,000원씩이고요. 4개 하면은 88,000원이에요. 근데 요거 4개에서 85,000원에 가겠습니다. 요 안에 또 다 보시면은 이렇게 보석이 반짝반짝 박혀 있어가지고 굉장히 빛이 나면서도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예뻐요. 얘네들이요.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요거 4개 묶어서 88,000원이지만 85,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8.5 보시면 되세요. 입구는 10, 높이는 8.5 보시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종이컵 넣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예쁘죠? 네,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 잔잔한 꽃이 있어가지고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그 다음 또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제가 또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20번도 양이 없어서 두 개를 세트로 묶었습니다. 세트를 묶어서 20번도 할인 많이 했습니다. 두 개에서 요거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얘 하나 30,000원짜리예요. 30,000원짜리고 요거 28,000원짜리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두 개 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55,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화분이 아주 예쁩니다. 이것도 굉장히 입구 한 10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10이고 얘도 한 10cm 보시면 되고요. 내경 한번 볼까요? 내경은 한 요 정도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쏙 들어간 거는 요거는 불량이 아닙니다. 깨진 게 아니에요. 불량 아닙니다. 원래 만들 때부터 이렇게 나온 거니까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만드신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를요. 두 개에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1번 가겠습니다. 21번은 제가 이렇게 두 개 묶어봤어요. 요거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단지 스타일이면서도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여기다가 이렇게 샤링을 했다 그럴까요? 샤링 처리를 한 그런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좋습니다. 이것도 치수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하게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높이, 그런 사이즈입니다. 얘도 한번 재볼까요? 9.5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한 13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두 개를 묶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큰 애가 34,000원이고요. 얘를 갖다가 25,000원, 59,000원이에요. 59,000원인데 제가 이렇게 두 개 묶겠습니다. 두 개를 묶었으니까 할인을 좀 해드려야겠죠? 해서 요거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뚱딴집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는 이런 거는 얼른 하세요. 네, 21번입니다. 화분이 아주 견고하고 아주 단단하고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22번 가겠습니다. 22번은 캐릭터분을 이렇게 제가 모아봤어요. 이렇게 양동이를 두 개 들고 있는 아이들하고요. 또 이렇게 신랑 신부인가요? 이렇게 또 한 쌍이 있습니다. 발도 한번 봐주세요. 너무 귀엽죠? 화분 다리를 이렇게 발 처리를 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애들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4개를 묶어서 제가 요거는 8만원이 나갑니다. 근데 또 4개 묶었으니까 할인을 좀 해드려야죠. 75,000원에 할인해서 판매하겠습니다. 4개 하시면은 75,000원 가겠습니다. 요거 딱 한 쌍뿐이 없으니까는 얼른 가져가세요. 요런 애들은요. 네, 화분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 8cm 보시면 되고요. 얘네들은 얼마 나오나요? 얘는 9cm 보시면 되세요. 8, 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도 보시면은 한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8.5 정도 되죠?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 큰 애는 또 10cm가 나오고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4개 해가지고 캐릭터 화분 4개에서 8만원이지만은 75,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 얼른 데려가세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쁩니다. 아주 특이하고. 또 화분에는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어가지고 물마름도 좋은 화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분갈이철에 제일 많이 쓰실 수 있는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요거 더 나은 공방이고요. 몸판에 과하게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화분이에요. 가격도 비교적 괜찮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개합니다. 큼직한 사이즈, 요거 종이컵 한번 놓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종이컵 한 3개는 들어가겠죠? 이런 사이즈고요. 입구는 한 14.5 정도 나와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14.5 정도, 외경 거의 15 가까이 나오죠? 14.5 정도 나오는 분이고요. 높이도 한 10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칼라는 여러 가지로 가겠어요. 이렇게 골고루 갈 거고요. 여기다가 조금 작은 사이즈, 조그만 작은 애들도 중품 정도 심을 수 있는 애들 조그만, 요거는 11.5 나옵니다. 11.5 보시면 되세요. 높이도 한 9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네 두 개 섞어 가지고 요거는 14,000원, 요거 12,000원 계산한 겁니다. 이렇게 섞어서 전부 5종 해가지고 요거는 64,000원 나가겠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너무 무겁지도 않고 또 물마름도 비교적 좋은 화분이고, 그래서 이 화분은 재구매율이 제일 높은 화분입니다. 제가 많은 화분을 판매를 하지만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는 화분이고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이거 5종 해서 64,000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애들 또 요거 꽃은 꽃무늬는 제가 랜덤으로 갈게요. 꽃은 제가 중복되지 않게 한 모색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골고루 맞춰서 가겠습니다. 똑같은 색깔만 고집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또 24번이요. 24번 이렇게 또 사각분입니다. 큼직한 사각 담배공방이고요. 큼직한 사각분이고 이것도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화분도 가볍고요. 사이즈에 비해서 화분도 가볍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한 12 보시면 되세요. 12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1.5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놓고 진열할 때 다이에서 이렇게 세 개를 붙여서 쓰시기 참 좋아요. 그리고 또 예쁘기도 하고요. 또 상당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개당 22,000원씩이고요. 세 개에서 66,000원 가겠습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올라올 때마다 이거는 다 없어지는 <laughs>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또 25번이요. 요거 꽃 색깔만 다릅니다. 이런 색깔도 있으니까요. 제가 색감은 이 색깔 똑같은 색깔이 아니라 적절하게 이렇게 섞어서 조화롭게 섞어서 가니까요. 너무 색깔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알아서 또 예쁘게 맞춰서 보내겠습니다. 종이컵 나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3개에서 66,000원 가겠습니다. 25번이었고요. 그 다음 또 26번이요. 26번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고요. 요거 두 개에서 35,000원 가겠습니다. 얘네들 사이즈 참 좋아요. 입구 사이즈가 13.5 정도 외경 13.5 나오고요. 높이도 한 13.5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 얘는 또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또 거의 외경은 15 나오고요. 높이는 한 10.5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요건 35,000원에 가겠습니다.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애들이니까는 이런 애들은 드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에 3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목대 있는 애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롱분 가겠습니다. 아주 시원한 롱분이고요. 키부터 한번 재볼게요. 담비공방분입니다. 몸판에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으세요. 19 나오죠. 높이는 19 보시면 되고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는 얼마나 나올까? 입구는 한 11 정도 보시면 돼요. 11을 해서 19 보시면 됩니다. 요런 애들은 개당 28,000원씩이고요. 두 개 묶어서 이렇게 56,000원에 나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송화분 가겠습니다. 송화분 이렇게 멋진 분이 나왔고요. 송화분을 올릴 때마다 다 품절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화분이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아주 멋들어지게 나왔죠? 이런 분이고요. 여기는 약간 볼록하면서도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벌어지면서 여기 약간 후리를 잡았어요. 그런 분입니다. 키 한번 재봐 드릴게요. 키 한번 재볼게요. 제가요. 키는 17 보시면 되고요. 또 입구 사이즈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또 요거는 두 개에서 개당 3만원씩이고요. 두 개에서 6만원 가겠습니다. 28번입니다. 얘네들이요. 그 다음 29번이요. 29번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묶어봤습니다. 29번은 이런 애들 두 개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멋있습니다. 이렇게 예, 주물럭주물럭해서 만드는 분이라서 여기 처리해 놓은 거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을 거예요. 아마 멋스러운 걸 느끼실 거예요. 화분이 굉장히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이고요. 이 화분은 롱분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손잡이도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아주 멋있는 화분이죠. 어느 쪽으로 돌려놓고 쓰셔도 멋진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이렇게 세 개에서 얘네들은 얘가 3만원이고요. 얘네들 2만원씩입니다. 이렇게 해서 7만원에 가겠습니다. 송화분 7만원에 갈게요. 네, 마지막으로 30번 가겠습니다. 30번 이렇게 멋진 분입니다. 이게 토다운 화분이고요. 이렇게 롱분입니다. 저희 종이컵을 한번 놔봤죠. 키 사이즈 한번 보이시죠? 저렇게 차이가 나고, 30이 넘는 그런 사이즈예요. 대품을 심을 수 있는 늘어지는 애들, 대품을 뭐 라울이라든가 뭐 늘어진 원숭이 꼬리 같은 거 심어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킵장이나 노지 쓰시는 분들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키를 한번 제대로 정식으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32가 나와요. 32가 나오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외경은 한 18 나오고요. 내경은 한 15.5, 16 거의 다 나옵니다. 내경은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물마름도 좋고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으면서도 화분 이 몸판에다가 이렇게 또 무늬까지 넣으셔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화분이. 네, 대품 심어놓으면 너무 멋있겠죠. 여기다가 늘어지는 애들 대품을 심어주면은 진짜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네, 오늘 또 예쁜 애들 많이 소개했고요. 오늘 할인도 많이 했으니까요. 빠른 찜 하셔가지고 알뜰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